복합식 가습기의 혁신적인 선택. 에어메이드 가습기 대용량 UV 살균 아기 복합식 가정용 아쿠아마린 저온 가열식 가습기는 세균 걱정 없는 위생적인 가습을 자랑합니다. 밤새 조용히 작동하며 균일한 분사량으로 방 전체를 은은하게 촉촉하게 만들어줍니다. 대용량 용량으로 물 보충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하며 세척도 간편해 관리가 매우 편리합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인테리어와 조화롭고 리모컨과 모바일 제어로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. 사용자들은 위생, 편의, 디자인 모두 뛰어난 프리미엄 가습기 라며 강력 추천하며 재구매 의사도 백 퍼센트입니다. 특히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건조한 계절에 최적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